자, 한글화마스터입니다. 로도스도전기 아, 디드리트 인 원더 라비린스 제육 화, 육 화 맞나? 육 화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그 더빙 방송인데 더빙 팀원분들이 안 와서 지금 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안 오고 있어. 오야야. 일단 보스전이니까 맵을 좀 뚫고 일로는 못 가네. 이거를 좀 해야겠지 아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이렇게 갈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오, 아, 이거 아이템 먹는 거였구나. 바람의 정령이 강화되었다. 바람 정령의 공격이 강화되었습니다. 오, 야야. 아이고. 아이고. 일단 보스전 말고는 웬만한 데는 다 한 것 같네요. 왠지 뭔가를 쏠 것 같지? 자, 다시 한번 갑시다. 아슈람. 일단 얘는 패턴을 몇 번 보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좋아. 어, 야, 이게 왜 맞아, 왜 맞아, 왜 맞아! 자, 이건 불로 바꿔줘야겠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안 돌아오네? 슬라이딩 한번 해주고.
피해주고, 불로 바꿔주고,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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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주고, 아이 젠장. 불로 바꿔주고, 한번 피해주고, 아이고 이런. 피해주고, 도탄 안 생겼고, 오, 새로운 패턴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점프해서 피해주면 되고. 오, 벌써 잡았어! 컴퓨터를 바꾸니까 기분이 좋네. 아, 축하드립니다. 컴퓨터를 바꾸시다니. 다, 당신 입에서 무언가가. 이 년 전인가 얘는? 어, 맞아 맞아. 아슈람. 이것이 어, 긍지 높은 마검사, 아, 흑검사의 모습이라는 거야? 흑한젠, 마르데 흑한젠. 불완전. 그야말로 불완전. 아, 저게 좀 짜증나. 어, 뭐야. 이거 얘 안개로 바뀌어. 이거는 안개를 피해야 돼. 어, 잠깐. 바꿨다. 잘못했다. 야, 이건 끝까지 올 건데 아마? 안 오나? 야, 일단 포션 먹고 오른쪽 끝에서 피해주는 게 좋겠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피해주고. 엠피가 다 달았다. 좋아. 매직스톤 엠피 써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포션 빨아주고. 이건 어떻게 피할 수가 없어. 포션 빨아주고 레벨업. 이제 스테이지 오 이걸로 끝난 것 같은데. 필로테스 보고 있었던 거야? 아슈람, 이것이 나의 바램이었어. 미안해. 나 스스로 원하고 있었으면서도 자기 멋대로였어. 음, 당신의 기사로서의 긍지나 경의? 저기 뭐지? 경의를 짓밟아 가면서까지 나 아슈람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있어. 어우, 사라지네요. 세이브를 하고 가야겠네. 어, 판. 판 살아있었구나. 디드. 어, 오레오 사가시테 크레탄다나. 나를 찾아줬구나. 자, 가자. 간다고? 어디로? 이쪽이야. 자, 이쪽. 음, 막다른 곳인데? 오. 생명의 활? 상대의 에이치피를 빼앗아 자신의 것으로 한다. 피흡활이네요. 자, 지금 최다루님이 오셨습니다. 이래서 걱정했는데. 어, 뭐, 확실하게 월요일? 월요일에는 확실하게 이 게임의 엔딩을 볼 것 같네요. 반대로.
어, 보라색 문으로 가야겠죠? 왼쪽으로. Oh my god! 아래님이라도 오시면, 근데 아래님이 뭐 피곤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좋아, 왼쪽입니다. 문이 열리네요. 스테이지 육. 와, 진짜 그냥 스테이지 육. 기억의 끝? 기억의 끝이라고? 육 스테이지 의외로 짧은 거 아니야? 아무래도 homing이 낫겠다. 어이구. 어, 뭐야. 어, 뭐야. 머리를 마구 때린다. 어이구. 어이씨. 잠깐만. 아이, 저 가려진 놈. 좋아, 지금이야. 어, 뭐야. 마구 흔들어. 일단 갑자기 포션을 쓰면 안 되니까. 아이고.
와우. 또 투명한 놈이다. 아이고. 내리찍기. 바실리스크네요, 이름이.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수구리고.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아, 여긴 또 문이 막혔네. 어이구, 어이구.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세이브 어디다 해놨어? 필드에서 죽었어. 와, 미친. 필드에서 처음 죽었네. 잠깐. 저 해골머리 여기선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군요. 야, 망했는데? 뭐 세이브 포인트도 없어. 자이언트 타란툴라. 다루님. 아, 잘못해서 <laughs> 포션을 써버렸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팀원분들이 오셔야 뭐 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일단 여성 팀원분이 한 명이라도 오시면 역검이라도 할 텐데. 얘 지금 뭐 들고 있지? 아, 생명의 활 들고 있구나. 어이구. 아이고. 좋아. 어? 활? 아폴론? 오. 신을 사용하는 상대에 고통을 주는 말살의 활? 맵 팔십육 퍼센트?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냥 떨어질라 그랬는데. 아이구야. 안 되나? 일단 회복을 하고 갑시다. 아, 진짜 아래님 불러야 되나? 아이씨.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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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알고 있었는데. 피해, 피해. 피해주고.
진짜 까다롭네, 이. 아, 얘 체력 장난 아닌데? 일단 세이브 포인트를 빨리 찾아야 될 텐데. 아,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어, 저기 구멍이 있네? 잠깐만. 망했네. 아, 저거 걸리는구나. 야, 그러면은, 야, 이거 포션 빨아. 침착해, 침착해. 레벨업. 오케이. 아이고. 좋아, 어떻게든. 아, 뒤로 가려고 했는데 반응 속도가 늦었어. 오케이. 좋아, 침착해. 침착하게 패턴을 파악해.
오른쪽과 왼쪽이라. 일단 가봅시다. 어, 뭐야. 아, 여기네? 제발 오른쪽에 세이브 포인트 좀 있어라. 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오케이. 아이고. 어, 뭐야? 왜 안 맞아? 아, 진짜 화딱지나네. 마법 그냥 써. 불이잖아. 아이씨. 와, 애들이 모이니까, 아이, 죽질 않어. 왜 이렇게 에이치피가 많은 거야? 그지같이. 좋았어. 아이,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아, 이거 또 빡치는. 아니야, 이 정도는 괜찮아. 여유롭게 지나갈 수 있어. 야, 이거는 또, Oh my god! 내려갔다가 떨어 올라가야 되잖아. 진짜 너무하네. 이건 뭐 거의 I wanna be the 보시급인데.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럼 여기서 점프를, 아, 진짜 화딱지나네. 자, 미밍님이 오셨기 때문에 잠시 후에, 아, 잠깐만. 오, 아, 이거 hovering으로 되는구나. 아, 생각을 못했네. 어, 왜? 아, 오케이. 이건 뭐야? 데스페라도? 아, 좀 느린데 파워는 확실히 있네. 어, 어, 아, 되게 곤란한데 일단 내려가 보자. 아니, 도망가야겠다. 아, 여기서 죽었어. 저번에. 저번에가 아니라 아까. 잠깐만. 포션이 있을 텐데? 아, 포션 다 먹었네? 망했네? 호호. 죽어라. 일단 보내. 일단 죽여. 안 돼! 육 스테이지 상점을 아직 못 찾았습니다. 와, 일단 살았다. 일단 살았다. 저기 세이브 포인트까지 다시 가야겠다. 야, 근데 데스페라도 이거 진짜 너무, 역시 범위가, 범위를 무시할 수가 없다.
아이씨. 아, 맞다. 내려, 내려갈걸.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밑에서 때릴 수가 있네. 세이브 포인트. 좋습니다. 월요일엔 아까 죽었던 곳을 다시 가야겠군요. 네, 다시 가야겠네요. 일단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